안녕하세요. 애청자 검둘치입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자대 배치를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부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근무했던 부대는 강원도에 위치한 예비사단으로 이름만 들으면 누구나 알 만큼 힘든 부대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제가 배치받은 대대의 주둔지에 있는 경계초소는 대공초소, 대대 탄약고, 위병소였습니다. 제가 유월 군번이라 훈련소를 거쳐 자대에 배치받은 그 무렵은 비가 많이 왔을 때였습니다. 굵은 빗방울이 엄청나게 쏟아지는 날이면 한낮에도 시야가 많이 좁아지는데 불빛 하나 없는 밤에는 정말 한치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날도 비가 억수같이 쏟아붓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희 중대에 있는 A 상병과 B 일병이 야간 탄약고 근무에 투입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옷과 장비들을 주섬주섬 챙겨서 중대 당직 사관에게 근무 투입 보고를 했고 탄을 받아서 전번조 근무자와 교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A 상병은 초소에 투입하자마자 누군가 자신을 쳐다보는 듯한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았다고 합니다. 야, 누가 쳐다보는 느낌 들지 않냐? 나만 그러냐?
예? 저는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데 말입니다.
아, 기분 완전 찌질한데. 그렇게 주변을 둘러봤지만 시끄러운 빗소리만 들릴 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야간 투시경으로 둘러봤지만 온통 초록색을 한 나무들 뿐이었죠. 그렇게 A 상병은 누군가 쳐다보는 듯한 그 찝찝한 기분을 안고 내내 근무를 섰습니다. 그렇게 근무가 끝나고 후번조 근무자와 교대를 한 뒤에 중대 행정실로 근무 복귀 신고를 하러 왔을 때 중대 행정반에 군선 전화기가 울리더랍니다. 군대를 다녀오신 분은 아실 겁니다. 행정반에는 부대 내에서만 통하는 내선 전화인 군선 전화와 민간에서 걸려오는 전화를 받을 수 있는 민선 전화, 이렇게 두 대가 있습니다. 야간에 군선 전화가 울리는 경우는 열의 아홉은 상급 부대에서 순찰자가 왔거나 상황 전파 훈련이라 당직사관은 얼른 전화를 받았습니다. 통신보안 삼중대 당직사관 하사입니다.
거기 상병 없어요?
네?
거기 상병 없어요. 내가 들어가는 거 봤는데.
예? 누구십니까?
그렇게 전화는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군선 전화기에서 흘러나온 그 목소리는 민간인 말투의 카랑카랑한 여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저희 부대는 야전부대라 사단 전체에서도 여군을 찾기가 정말 힘이 듭니다. 그럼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대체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A 상병을 쳐다보던 그것은 또 무엇이었을까요? 한때 이 일로 인해서 부대 전체가 소란스러웠던 기억이 나네요.